네, 반갑습니다. 장대양봉TV입니다. 예, 오늘 시간의 특징주를 좀 봐야겠죠, 여러분들. 예, 뭐 바른손 ENA도 그렇고요. 그리고 KG케미칼, 그리고 EM플러스도 예, 우리가 좋아하는 종목들이죠. 자, 여러분들 봅시다. 자, 바른손 ENA는 자, 여러분들 자, 한 번 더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자, 이거는 시장 리뷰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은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오래도록 지지했던 지지선을 깨고 올라왔죠. 예, 이런 것들이 좀 크게 가는 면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일단은 바른손이 본주긴 한데 바른손은 거래정지니까 이걸 제외하고 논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자, 이렇게 지켜오던 지지선을 깨고 온 놈이 크게 상승하는 편입니다. 그렇죠? 예, 그런 것들을 우리가 여러 번 봤고요. 예, 자세히 보시면 앞에 있는 매물을 계속 받아두고 횡보를 길게 했다는 점. 그렇죠? 거의 2년 가까이 횡보를 했고요. 자, 2년은 덜 됐죠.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스윙을 잡은 곳은 어디예요? 이 지지선을 일부러 깨고 올라와서 지지한 시점, 여기서부터 스윙을 잡았어요. 예, 그래서 우리가 스윙을 했던 이유입니다. 이렇게 일부러 지지선을 깨고 올라온 종목들이 크게 가는 것을 우리는 많이 목격을 했고 그것들을 데이터 삼아서 매매를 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문제가 있죠. 시간에 하락을 했어요. 근데 지금 시간에 1670원이죠. 이게 왜 하락을 했느냐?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동시호가 때 얘가 갭을 떴죠. 그럼 동시호가 때 갭을 떴다는 말은 뭐예요? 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갭이 생긴단 말이죠. 매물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지지할 곳이 없기 때문에 1670원, 네, 여기 부근을 지지하러 내려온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일봉상에서도 잘 봅시다. 여러분들 1670원을 또 왜 저항받고 지지를 하느냐, 그런 것을 우리가 또 확인할 필요가 있죠, 여러분들. 자, 이런 것들 보시면은 자, 1670원에 뭐가 있는지 봅시다, 여러분들. 자, 여기 양봉의 윗꼬리야, 여기 양봉의 머리, 그리고 왼쪽에 매물대를 지지하는 라인이라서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적어도 이 1660원 정도, 이 1660원대 라인을 내일 지지하는 모션을 취해야 됩니다. 여기를 깨면 단기적으로 나오면 되는 거고요. 그렇죠? 단기적으로 보실 분은 내일 여기나 이 근방을 깨면 나오시면 되는 거고요. 아, 나는 뭐 무식하게 들고 갈래. 그럼 본전로스하고 들고 가면 되죠. 그래서 만약에 혹시나 이 종목이 내일 마이너스에서 슈팅을 한다면은 우리도 목표가를 봐야 됩니다. 자, 동시호가 때 갭을 띄운 종목은 여기 매물이 비어있기 때문에 지지하는 곳까지 내려오는 편이다. 이런 것들 잊지 마시기 바라겠고요. 내일 만약에 슈팅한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일 여기 고점 돌파를 간지 봐야겠죠. 왜냐하면은 이쪽에 있는 매물을 여기서 봐뒀으니까. 그리고 오늘도 매물 받은 거라고 치면은 여기서 이렇게 양봉을 겹쳐서 올라간지를 봐야 되는 형상이 됐습니다. 자, 내일 오르면 만약에 어디까지 갈까요? 여기나 여기.
충분히 갈 수 있겠죠. 그리고 이런 것들 바른손이 만약에 정지가 풀리면서 이제 바른손이 슈퍼 슈팅을 하게 된다면은 바른손 ENA랑 바른손은 화끈한 듀오입니다. 여러분들 바른손이 날아가기 시작하면 바른손 ENA가 바닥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걸 우리가 어디서 많이 봤나요, 여러분들? 여기서 이때 많이 봤죠, 여러분들. 이때가 무슨 상승이었나요? 바로 기생충 상승이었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바른손이랑 바른손 ENA는 이슈가 엮인다면은 필수적으로 엮어서 봐야 되는 그런 테마주 중에 하나입니다. 굉장히 화끈합니다, 여러분들. 예, 눈 깜짝하면 10% 올라 있어요. 그렇죠? 예, 오늘도 그렇죠, 여러분들. 눈 깜짝하니까 올라 있어요. 이 완벽한 변동폭. 단타꾼들이 좋아하는 완벽한 변동폭 아닙니까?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종목을 좀 잘 볼 필요가 있다. 예, 뭐 내일 여기 갭 메우기 더 올라갈 수 있나요? 예, 저도 잘 몰라요. 아무튼 뭐 예, 일단은 우리는 시원하게 수익 매매를 하고 있다는 점 잊지 마시길 바랄고요. 자, EM플러스 시간의 상한가입니다. 제가 EM플러스 이거 제 이 종목 소개할 때 어떻게 했어요? EM플러스는 장기적으로 이놈이 지지한 자리가 이 포인트, 이 포인트, 이 포인트, 이 포인트 다 같은 포인트에서 지지했죠. 그렇단 말은 뭐예요? 이 선을 안 깨는 한에서 우리는 계속해서 먹을 수 있다. 계속 이 선을 지지하고 오르고 지지하고 오르고 하니까 예, 우리가 볼 수 있는 거는 뭐예요, 여러분들? 박스권 매매를 볼 수 있겠죠. 그렇죠? 이 안에서의 박스권 매매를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삼각수렴을 할 수도 있다는, 예, 우리가 그런 수렴 후 발산, 예, 슈팅을 주는지를 또 볼 수 있다는 점. 그래서 제가 EM플러스를 옛날부터 계속 여기서부터 열심히 내려올 때마다 잡고 들고 가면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이때도 우리가 잡아서 올랐고요. 그리고 이때도 잡아서 올랐고요. 그리고 이번에도 여기서 잡아서 올랐죠. 그래서 다시 내려왔죠. 근데 이번에 시간의 상한가입니다. 굉장히 쉬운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이따구로 쉬운 종목이 없습니다. 하지만 뭐예요? 갑자기 이 종목이 여길 깨고 내려가기 시작한다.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로스를 한번 하고요. 다시 지지하고 올라올 때 잡으면 된다는 겁니다. 굉장히 쉽죠, 여러분들. 굉장히 쉽게 설명을 드렸어요. 자, 아무튼 자, 시간의 상한가입니다. 자, 3,805원입니다. 뭐 때문에 올라간지는 중요하잖아요. 우리가 관심 있는 건 뭡니까? 이 회사의 미래? 절대로 아닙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주가가 올라서 돈 버는 거에 관심 있는 거지, 이 회사의 미래가 어쩌고 자시고가 절대로 중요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솔직해지십시오, 여러분들. 자, 내 이 종목이 볼 수 있는 지지와 저항은 뭡니까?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혹시나 여기 매물 받았기에 이 위로 더 올라간지 보시고요. 아무튼 뭐 시간의 상한가 3,805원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 선을 깨면 우리는 버리면 되겠죠, 여러분들. 예, 이 선을 깨면 버리면 되는 겁니다. 예, 이렇게 쉽게 우리가 볼 수 있다는 점 잊지 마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이제 천랩. 자, 천랩은 뭡니까? 옛날에 그 뭐죠? 키트주로 한번 올랐었고요. 그리고 천랩이 이때 뭐 LG에서 인수당했나? 아마 그걸로 올랐을 겁니다. 자, 아무튼 봅시다. 그리고 여기서 볼 건 뭐예요? 점상을 간 종목은 점상을 안 갈 때 버리면 되죠, 여러분들. SME 시스코가 이번에 점상을 갔죠, 여러분들. 점상을 간 종목은 점상을 안 갈 때 버리면 되는 겁니다. 자, 그 천랩은 여러분들 보시면은 지금 가격이 얼마인가요? 46,850원이죠. 자, 46,850원에 어떤 매물대가 영향을 줄지, 다음날 어떤 매물대가 영향을 줄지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되는 건데, 가만 보시면 46,850원, 일단은 여기 매물대 위로 올랐어요. 그러면 이 위로 만약에 여길 지지하고 올랐을 때 어디로 오를 수 있느냐를 우리가 봐야 되는 거죠. 여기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여기 왼쪽에 갭 메우기 자리가 있는데 중간에 목표가 여기 매물대가 있죠. 이 윗꼬리와 여기 음봉의 하단, 이런 것들 매물대가 됩니다. 재수 좋으면 상한가도 갈 수 있겠죠. 그렇죠? 예, 내일 잘 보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오늘 우리가 종배겸 스윙을 한 종목 바로 KG케미칼. 이 종목을 왜 스윙을 했을까요, 여러분들? 자, 차트를 볼 때 쌍바닥 지지가 있고요, 여러분들. 첫째 쌍바닥 지지가 있고요. 그리고 3단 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같은 선상에서 지지를 하는 거 있는데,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 KG케미칼은 3단 지지를 했고요, 여러분들. 뭐 사실 이게 우측이 높은 바닥이 될 수도 있고 좌측이 높은 바닥이 될 수 있어요. 여러 가지 선행 차트에 따라서 여러 가지 바닥이 나오는데 이거는 3단 지지죠, 여러분들. 일부러 여기서 깨고 또 여기서 일부러 이 앞에 있는 지지선을 깨고 다시 한 번 더 지지하고 올라가는 형상이죠. 근데 제가 이거 설명을 드렸지만은 여러분들 이렇게 갭에서 음봉으로 앞에 매물을 받았죠. 쌍바닥으로 앞에 있는 매물을 여기서 받고요. 그리고 그 매물을 여기서 받았죠. 갭에서 음봉으로요. 근데 얘가 너무 급한 듯이 뛰쳐 올랐죠. 그리고 이 왼쪽에 있는 여기 33,200원에 있는 라인을 우리가 여기 있는 매물대를 지지하고 올랐고요. 그래서 이 종목이 뭔가 급해 보인다. 그리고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일부러 지지선을 깨고 올라온 3단 지지기 때문에 이 종목이 조금 볼만하다고. 그래서 제가 오늘부터 여기를 로스 걸고 여기를 깨지 않는 한에서 아까 꼬리 말고 이렇게 양봉이 됐을 때 아까 3시 이전에, 그렇죠? 아침에는 아니었어요. 3시 이전에 얘가 일부러 지지하는 걸 보고 이거를 수익 매매, 종배겸 수익 매매로 한번 들고 가보자고 했는데 갭을 떴죠, 여러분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목표가를 봐야 되는 게 뭐예요? 기본적으로 지금 35,850원이기 때문에 얘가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앞에 있는 매물은 여기서 받고 그 매물은 여기서 받고 지금 돌아서 올라가는 형성인데, 일단은 여기 갭 메우기까지 이 35,700원 위에 있는 매물대는 올라갔어요. 그럼 내일 여기를 지지하고 올라가면 어딜 가는지 봐야 되는 겁니다. 물론 이 위에 있는 매물은 받지 못했기에 내일 이렇게 여기서 지지하고 올라간 척 하다가 이렇게 쭉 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주식은 뭐예요? 대응이 기본이죠. 그렇죠? 뭐 매수 자리도 기본이긴 하지만은 기본 중에 또 하나는 대응이죠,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차트상의 매물대를 봐야 된다. 이걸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아무튼 한번 크게 쏠만 하기도 하죠, 여러분들. 자, 한번 크게 쏠만 하기도 한데, 아무튼 뭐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 앞에 있는 매물을 때 여기서 받았기 때문에 여기를 한번 이 음봉의 윗꼬리를 돌파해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아무튼 천천히 이 정도의 지지와 저항을 보시기 바라겠고요. 지금 현재 가격은 35,850원이기 때문에 내일 여기를 지지하고 여기를 깨고 고꾸라진다면은 우리는 바로 익절 처리를 해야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자동 감시 주문, 스탑 로스 기능이 있는 거죠. 예, 그런 것들을 기본적으로 스탑 로스 기능을 사용하는 거를 기본적으로 하시길 바라겠고요. 지금 시간의 특징주 같은 경우에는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시간의 가격으로 우리가 예상을 한다는 거지, 이 시초가가 꼭 이거랑 똑같이 형성된다는 그런 보장이 없습니다. 갭을 더 높게 띄울 수도 있고요. 그리고 아무 일도 없었다고 말하고 바닥에서 올라갈 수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시간의 단위가는, 그렇죠, 참고사항으로 우리가 예측을 하는데 쓰시길 바라겠고요. 만약에 이 종목이 갭을 여기서 떴는데 갭이 지금 35,900원인데 만약에 그 미국 시장이 풀 하락을 해봐요. 그러면 바닥에서 시작할 수도 있겠죠. 예, 이런 변수들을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신 시스템을 좀 보도록 합시다. 자, 우신 시스템은 괜찮죠, 여러분들? 예, 아까 좀 전에 이렇게 여기 선거져 있었는데 여기 있는 매물대를 잘 지지하고 지금 오르고 있고요. 이 왼쪽에 있는 매물을 받고 돌아서 올라간다면은 기본적으로 여기나 여기 돌파까지, 예, 이 정도 지지와 저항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화신정공도 화신정공 네, 너무 좋은데, 그렇죠? 화신정공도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거는 우리가 지금 한번 로스를 당했어요. 그렇죠. 로스를 당했다기보다는 우리가 지금 여기서부터 화신정공을 들고 갔는데 얘가 갭에서 음봉으로 무너졌죠. 왜 갭에서 음봉으로 무너졌냐? 얘가 매물대를 지지하고 오른 게 아니라 매물대 밑에서 시작했죠, 여러분들. 이 매물대 밑에서 시작한다는 말은 뭐냐? 올라가다 말고 저항받고 고꾸라지기 쉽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아까 앞전에 설명드린 그런 종목들처럼 이런 식으로 올라가다 말고 고꾸라질 확률이 높다는 겁니다. 자, 화신정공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여러분들? 매물대 밑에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 종목이 저항을 받고 내려오는 형상이 됐다. 그렇죠? 예, 여기 캔들의 머리 그리고 음봉의 하단. 음봉의 하단은 아주 좋은 목표가가 됩니다, 여러분들. 양봉의 머리랑. 그렇죠? 그리고 지금 시에로 올랐죠, 여러분들. 시에로 지금 얼마까지 올랐나요? 2345원이네요. 2345원. 자, 2345원에 뭐가 있는지 봅시다. 아, 일단 이 종목은 121선을 지키려고 노력을 한다. 만약에 내일 오르면 목표가가 어디예요? 여기겠죠. 그렇죠? 양봉 역망치가 날 확률이 굉장히 지금 높은 자리가 됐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종목이 올라가기 위해서 여기 왼쪽에 있는 음봉의 매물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보통 이런 거는 지지하고 오르면은 양봉 역망치가 되는 경우가 많다. 그런 말은 뭐예요? 다시 여기서부터 스윙을 잡고 들고 가기 좋다는 말이 되는 겁니다. 굉장히 쉽죠, 여러분들. 아무튼 뭐 이 다섯 종목으로, 다섯 종목 맞나요? 여섯 종목으로 이렇게 뭐 시간의 특징주에 대해서 우리가 간략하게 설명을 하고, 왜 EM 플러스를 바닥에서 잡으라고 한지, 그리고 이제 KG케미칼을 왜 들고 가도 되는 그런 종배자리라고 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아무튼 뭐 잘 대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잘 대응하시길 바라겠고요. 저를 사칭하는 좀 종자들이 다시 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지금 유튜브 댓글에 보시면은 제가 운영하는 곳은 이 유튜브 댓글에 있는 카톡방, 공개방 여기밖에 없고요. 이것 외에 장대양봉TV를 사칭해서 이제 채널을 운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다 사기꾼들입니다. 그리고 이게 공개방에 혹시나 오시려고 하시면은 뭐 제가 그렇게 적극적으로 홍보를 안 해서 그렇지만은 혹시나 오시려고 하시려면은 비밀번호가 걸려 있습니다. 비밀번호가 9797이기 때문에 오셔서 공부도 하시고 궁금한 것도 물어보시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시간의 상승이 좋고, 그리고 이제 하락이 나온 바른손에 대해서 왜 하락을 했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봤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주말 동안은 주식 생각하지 말고 푹 쉬시길 바라겠습니다.